야, 뭐 일단 그런 사람을 나중에 혹시 만날 수도 있으니까 그럴 때를 대비해서 약간 뭐 그냥 약간 꾸안꾸 느낌 괜찮으신가요?
네네. 네. 꾸안꾸 좋죠.
저는 원래 꾸안꾸를 되게 좋아해요.
네네네.
아, 꾸안꾸 느낌으로?
네네.
아, 꾸안꾸 느낌. 그럼 평소에는 아까 같은 그런 처음에 입고 봤던 그런 트레이닝을 좋아하니까 아, 조거 와이드도 좀 괜찮으신가요?
네. 와이드를 제가 한 번도 입어본 적이 없어서.
아, 그러면 제가 새롭게 요즘 미는 스타일이 하나 있으니까 그거 한번 제가 깔끔하게 남친 룩 한번 권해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일단 자, 옷 갈아입으시고 양말 신고 계세요?
네. 아, 네네.
자, 다 입으셨나요?
예?
자, 나오시고요. 아, 제가 요즘 좋아하는 남친 룩. 남친 룩 아닙니다. 자, 보시면 기본적으로 저는 요즘 올해 이렇게 남자분들 이런 와이드 바지인데 이렇게 롤업 하는 게 참 예쁘더라고요.
음,
양말만 제가 요거는 되면 나중에 네이비 색깔로 아니면 베이지 색깔 양말이 있으면 더 예쁠 것 같긴 하거든요.
네.
이렇게 살짝 발목이 보이게 해서 이렇게 기본 면티 하나 안에 입어주시고 위에는 네이비, 그리고 신발도 웬만하면 비슷한 네이비로 맞춰서 좀 더 위아래가 깔끔하게, 그리고 약간 이런 로고 있는 티로 해서 포인트를 줄 수 있으면 좋겠거든요.
음, 네. 음,
그래서 만약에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입으시고 여기서 만약에 내가 이제 좀 편하게 나가고 싶다 그러시면 베이지 색깔에 맞춰서 베이지 색깔 모자를 쓰시면 좀 더 괜찮을 것 같고, 아니시면 네이비 모자를 쓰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네. 모자리요?
제가 일단 머리를 하셨지만 살짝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어, 네네. 알겠습니다.
자, 보시면 약간 느낌이 달라요. 자, 네이비, 우리 베이지를 한번 써보세요.
어,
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그냥 깔끔한 그냥 전형적인 남친 룩. 자, 한 바퀴 샥 돌아보시고요.
음,
이렇게 하시면 이제 네이비, 네이비, 베이지, 베이지이기 때문에 좀 더 딱 떨어진 느낌이고, 여기서 이제 내가 이 바지 하체 쪽에 조금 더 포인트를 주고 싶다 그러시면 아예 네이비를 쓰시면 바지가 눈에 쨍하게 들어오죠. 그러니까 이거는 개인의 취향이기 때문에 뭘 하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다가 하시게 되면 베이지가 좀 더 예쁘긴 한데 네이비는 그냥 깔끔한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어떠세요, 이런 느낌?
어, 딱 그 전형적인 남친구 스타일인 것
네. 근데 이 와이드 바지도 너무 편하잖아요?
같아요. 네, 엄청 편해요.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이게 여름용으로 나온 바지이기 때문에 되게 입기도 좋고 편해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냥 이렇게 편하게 입는 게 조거도 느낌이 좋긴 한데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편하게 어디 뭐 이거는 진짜 뭐 마트를 가셔도 되시고 운동을 가셔도 되시고 여기저기 다 받쳐 입기 좋은 스타일이라 이런 느낌으로 입으셔도 굉장히 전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그래서 뭐 괜찮으시죠?
네, 딱 마음에 드는데요?
그러니까 CES가 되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하셔도 되니까 이렇게 보셔도, 그러니까 본인이 아직 나이가 어리니까 약간 더 좀 더 캐주얼하고 귀엽고 싶을 때 이런 식으로 입으시는 것도 저는 굉장히 세련되고 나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아, 그쵸, 그쵸. 아, 네. 음, 어, 네.
자, 이거 뭐 마음에 드시나요 이런 거?
여자친구 생기겠죠?
아유, 그건 네가 알아서 하고.
이렇게 입혀도 안 생기면 그냥 운명이다 그거. 알겠지? 어? 야, 나 이렇게도 아, 죄송합니다. 손님한테 반말하면 안 되는데 저 죄송합니다. 자, 그럼 이제 이번에 다른 스타일로 우리가 반대로 한번 입어보는 걸 제가 드려볼게요. 자, 들어가 보시고 나와주세요.
아, 네네.
아, 너무 마음에 드네.
아,
자, 일단 이 신발은 이게 블로퍼긴 한데 기본적으로 이 상의에 맞춰서 옷을 좀 더 밝은색 신발을 줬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입으셔도 되시고, 저는 뭐 개인적으로 여기다 반스 신어도 예쁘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얘네처럼 이건 그냥 보온 그 후드니까 지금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앉아보셔도 되시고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입으셔서 그냥 아까 얘기 드린 그냥 기본적인 남친 룩 이렇게 다니시기 좋고, 이게 더 좋은 점은 날이 좀 따뜻해진다.
네. 아, 네네. 음, 네.
그럼 여기서 반바지로 갈아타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데님 반바지나 이런 걸로 해서 좀 더 박시하게 그렇게 해주시면 좀 더 캐주얼하게 하기가 좋으시죠.
아, 네네. 어,
오케이, 이렇게 마음에 드시나요 이거?
네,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자, 그럼 한 바퀴 싹 돌아주시고 천천히. 자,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바지를 입게 되면 남자분들이 다리가 짧아 보인다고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런 거 생각할 필요 없고, 예, 그거를 하지 마시고 이게 그러실 때 살짝 올려 입으시면 돼요.
그런 느낌은 있어요. 네.
얘는 미디가 길기 때문에 살짝 올려 입으시고, 제가 얘기 드린 것처럼 몰 보면 이렇게 발목이 보이게 롤업으로 그냥 귀엽게 입으셔도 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아, 네네. 어, 음,
그렇게 하셔서 <coughs> 하시면 좋고, 본인이 몸이 크기 때문에 약간 더 박시한 스타일로 입으시는 게 저는 몸에 커버하기도 좋고 좀 풍채도 더 좋아 보이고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네. 어, 네네. 음,
저는 캐주얼 두 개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여기다 하실 때는 블랙 바지 입었으니까 웬만하면 블랙 모자를 써주시는 게 더 예쁠 것 같아요, 저는.
어, 네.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음,
아, 또 마땅히, 맞춤형에 또 검정색 모자가 있네.
어,
자, 이렇게 한번 써보시기라도. 써보기만.
아, 한번 써보겠습니다.
네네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입으시면 좋으신 것 같고, 제가 개인적으로 모자는 항상 얘기 드리지만 이렇게 챙이 이 눈썹 끝에 맞게 쓰시는 게 딱 좋아요.
음, 네. 아,
그래서 이마를 까셔도 괜찮고 지금처럼 이렇게 이마를 이렇게 가리셔도 상관없으시고.
아, 네네.
어우, 20살인 줄 알았네.
어, 네네.
이거 고등학생이에요?
어,
<laughs> 아, 좋네요.
20살 꼬시러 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괜찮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거 너무 좋아해요. 그러니까 저는 이 나이가 좀 많이 들든 뭐 적게 들든 좀 너무 막 내가 오늘 멋부린 느낌보다 이렇게 그냥 편하게 어디든 할 수 있는 이런 룩을 저는 정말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음, 어,
그래서 오늘 뭐 입어보신 거 마음에 드시나요?
네.
그럼 다 구매하시는 건가요? 그럼 카드 꺼내세요, 빨리 카드.
어, 어, 네.
다 구매하실 거면.
그거는 이제 이따가 제가 따로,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따로 따로. 하여튼 뭐 오늘 이렇게 change over 해보셨는데
네네네.
아까 뭐 그 이제 결혼식 가는 복장은 마음에 드셨나요?
그거는 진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아, 일단 그거는.
네.
그럼 캐주얼은 아까 그 느낌 두 가지 중에 어떤 게 더 나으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것도 예쁜데 1번도 되게 괜찮았어요.
저는, 음,
그러니까 일단 네이비 색깔이 주는 그 편안함과 그 캐주얼함이 좋았고, 이 블랙은 딱 깔끔한 느낌, 딱 떨어진 느낌.
아, 예. 딱 남친룩으로 따졌을 때 1번이 되게 괜찮아 보였었어요.
아, 둘 다 너무 잘 어울려서 뭐 어떻게 용호상박이네요, 저는.
아, 어.
아, 내가 골라주고도 소름이 돋네.
제가 여기 모델을 하면 안 될까요?
아, 됐어요. 그거 지금 하셔도 되니까 그건 제가 알아서 할게요.
<laughs>
저는 구매해주는 사람이 제일 좋은 사람. 그냥 모델은 필요 없어요.
아, 예. 아, 알겠습니다.
<laughs> 자, 제가 알아서 할게요, 그거.
<laughs> 네네네네.
근데 너무 괜찮네요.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예.
하여튼 저기 오늘 저희 그 고객님이랑 그 스타일체인지 첫 번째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정말 다행히도 너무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아서 제가 더 마음에 들어요.
네.
제가 일단은 그 스타일체인지 하시는 분들한테 앞으로 얘기는 드리겠지만 제가 이걸 선물로 드리지는 못해요.
음.
다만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할인을 다 해드리니까 필요하신 것들 있으시면 뭐 제가 그거에 맞춰서 다 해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나와주셔서 이렇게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네. 아, 네.
뭐 원하시면 저희가 모자이크도 다 해드릴 거고 미리 저한테 연락만 주시면 제가 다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근데 제가 오늘 너무 예뻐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하여튼 뭐 오늘 촬영하시는 감사드리고요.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저희 가게 계속 이용해 주실 거죠?
아, 그럼요.
알겠습니다.
네.
자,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 조태꾸알 한번 해주세요.
네. 조태꾸알.
조태꾸알. <laughs> 감사합니다. 됐어? 너무 힘들다. 뭐 좀 더 닦아?
아니야, 다 됐어.
뭐 할 거 없어?
분량은 나왔어.
끝이 너무 좀 저기 한 거 같으면 좀 더 뭐 멘트 만들까?
아니, 하지 마.
그래?
<laughs>